안녕하세요. 수제뜨입니다. 저는 요즘에 종종 플리마켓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가장 인기 있는 이 체커보드 핸드폰 가방을 매일매일 밥 먹듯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겸사겸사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커보드가 워낙 유행이라서 많이들 뜨셨을 텐데 저만의 꿀팁이 또 숨어 있기 때문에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실을 사용합니다. 이쪽은 동행 18합을 사용했어요. 실 색감이 정말 예쁘게 잘 나와서 이 여름에 어울리는 쨍쨍한 포인트용으로 떠봤고 꼬들꼬들하게 뜨는 맛이 좋은 실입니다. 한 볼에 4,000원인데 두 볼을 사시면 가방 두 개를 만들고도 남기 때문에 가성비 굉장히 좋은 실입니다. 대신에 사용감이 빨리 생기는 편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글로리 에어코드라는 실을 사용했습니다. 요즘 제가 엄청 좋아하는 실인데 동행이 매트한 색감이라면 글로리 에어코드는 은은한 광택이 돌면서 고급스러운 느낌, 조금 더 힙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동행에 비해 사용감이 훨씬 잘 안 생기지만 컬러마다 굵기랑 실의 그 유연한 정도가 다 달라서 크기가 조금씩 다르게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배색을 예쁘게 뜨기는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글로리 에어코드는 한 벌에 6,000원인데 두 벌을 사도 딱 하나만 나오고 아깝게 두 개까지는 안 나오더라고요. 뜨시다가 한 컬러의 실이 조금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이렇게 만들어도 예쁩니다. 시작하기 전에 체커보드 배색 예쁘게 뜨기 위해서 주의할 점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뜰 체커보드는 한길긴뜨기 4코 2단이 한 무늬입니다. 색을 바꿀 때는 네 번째 한길긴뜨기의 마지막 단계, 이 단계에서 여기서 사용하던 실을 뒤로 보내고 바꿀 실을 이 방향으로 가져와서 통과시킨 다음에 다음 코를 떠야 이렇게 배색이 됩니다. 이때 실을 바꾸는 과정에서 코가 커지면서 배색이 안 예쁘게 될까봐, 그리고 안에 실이 보이는 게 싫어서 자꾸 통과되는 실을 이렇게 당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코의 크기는 지금 코바늘로 뜨고 있는 실에만 영향을 받도록 절대로 실을 당기지 않습니다. 실을 바꿀 때 코가 커지지 않게 이렇게 놓고 잡고, 놓았던 실도 너무 당겨지지 않게 딱 잡고 바꾸고 다음 코를 뜨는데, 그래도 나는 실을 꼭 당겨야겠다 하시면 딱 1mm만 당긴다고 생각하고 실을 아주 살짝만 당겨주세요. 무늬의 두 번째 단은 아랫단과 같은 실로 뜨면서 다른 색 실이 숨겨지기 때문에 잘 숨겨야 하는 단이에요. 실을 숨길 때는 코의 뒤편 아래쪽에 이렇게 실을 갖다 대고 뜨면서 살짝 아래쪽으로 말리면서 바깥에서 덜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단의 마지막 코를 뜰 때는 보통 빼뜨기를 하면서 실을 바꾸는 분이 많으신데 그것보다 앞에서 배색할 때와 마찬가지로 마지막 코의 마지막 단계에서 다음 단의 첫 코의 색으로 바꾸는 게 더 깔끔합니다. 체커보드 무늬의 첫 번째 단에서 두 번째 단 갈 때는 다음 단의 첫 코와 같은 색으로 실을 바꿔서 한길긴뜨기를 마저 뜨고 빼뜨기 할 때는 바늘을 넣고 뒤쪽에 남겨져 있는 실을 이렇게 한번 먼저 걸고 빼뜨기를 하면 이렇게 걸쳐져서 다음 단으로 같이 올라갑니다. 실은 계속 같은 방향으로 바꾸기 때문에 계속 꼬이게 될 텐데 이렇게 매번 실을 바꾸기보다는 저 같은 경우에는 두 단마다 체커보드가 한 무늬씩 완성될 때마다 이렇게 도로록 펴주면서 뜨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부분을 원칙적으로 지켜주시면 되고 예외적인 부분도 있으니까 저 따라서 차근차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실 원하는 컬러로 한 볼씩 준비해 주시고 5호 코바늘 사용합니다. 사슬을 뜨기 위해서 매듭 한번 지어주시고 사슬을 16개, 이렇게 16개, 16코니까 한길긴뜨기 4코씩 번갈아 가면서 체커보드 모양을 만들 건데, 원래 한길긴뜨기는 기둥코를 3개 하고 기둥코를 첫 코로 보기 때문에 첫 코를 뜨지 않고 두 번째 코부터 한길긴뜨기를 뜨는 것이 원칙인데, 이렇게 지금 이 가방의 바닥을 뜰 때만 이 원칙을 깨고 이렇게 16개의 사슬이 있으면 여기가 첫 코, 사슬을 2개만 떠서 기둥코를 짧게 세우고 첫 코부터 한길긴뜨기를 4개 뜨도록 하겠습니다. 기둥코를 첫 코로 보지 않았어요. 1개, 두 번째 코에 2개, 3개, 4개 하고 배색해야 되니까 여기서 실 바꿔서 떠주고 나머지 실 전부 안고 가면서 다음 다섯 번째 코, 색 바꿔서 마지막 4코, 한 코가 부족하네요. 저는 여기를 살짝 풀어서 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여기서 한 코를 더 풀었나 보다. 여기서 같은 색으로 한 칸 더 올라갈 거니까 색 바꿀 필요 없이 이렇게 뜨고 이 상태에서 뒤집어서 이 노란색 꼬리실 아주 살짝 당겨서 모양 잡고 자릅니다. 그리고 다음 단 뜰 때 초록색 데리고 올라갈 거니까 이렇게 한번 노란색 실에 얹어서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얹어서 사슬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두 개만 뒤집어서 첫 번째 코부터 한길긴뜨기 할 건데 지금 우리가 보는 면이 가방의 바닥의 안쪽 면이고 뒤에가 겉면이니까 겉면이 예뻐야 하잖아요. 실은 아까 설명드린 원칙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앞쪽에다가 숨겨서 첫 번째 코부터 한길긴뜨기, 바닥을 뜰 때만 이렇게 사슬코 두 개에 첫 코부터 한길긴뜨기를 할 건데 왜 그렇게 하는지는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실을 바꿀 때도 우리 이렇게 뒤쪽에서 가져와서 바꾸기로 했지만 이제 이쪽이 겉면이니까 안쪽에서 이렇게 꼬이도록 바꾸고 넣고 실 다시 안쪽으로. 네 번째 코는 사슬이 아니라 한길긴뜨기 위에 뜨게 되고, 이제부터는 다음 무늬로 색이 바뀔 거니까 여기서 한길긴뜨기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노란색으로 바꿔서 떠주고 뒤집어서 이제 여기가 겉면이에요. 바닥이고 지금부터는 옆면을 여기에 세울 거예요. 지금 사용하지 않는 실은 뒤쪽으로 이렇게 넘겨서 한번 꼬아주고 사슬을 지금부터는 원칙대로 3번, 둘, 셋. 원칙대로 첫 코는 뜬 것으로 보고 두 번째 코부터 한길긴뜨기, 초록색 실은 안고 뜨면서 뜨고 실 바꿀 때는 뒤에서 가져와서 뜨고, 마지막 코는 사슬이 아니라 한길긴뜨기 위에 이렇게 뜨게 되고, 여기서 노란색으로 실이 바뀐 다음에 여기에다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모를 만들 거예요. 4개의 한길긴뜨기가 있고 2개의 사슬코가 있습니다. 이 2개의 사슬코를 통으로 묶어서 이 기둥에다가 살짝 길게 뽑아서 하나, 둘. 우리가 바닥을 뜰 때 사슬을 2개만 하고 첫 코부터 한길긴뜨기를 떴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 사슬 3개를 하고 두 번째 코부터 한길긴뜨기를 떠버리면 지금 이렇게 통으로 잡아서 옆면을 올리는 과정에서 여기 사이에 구멍이 굉장히 보기 싫게 크게 나기 때문에 최대한 짧게 2개만 하고 한길긴뜨기도 첫 코를 뜸으로써 채워줬습니다.
이렇게 됐고, 여기는 한길긴뜨기 4개만 있는 게 맞아요. 그럼 그 중에 여기 한 기둥을 그대로 통으로 하나, 둘 해서 4개의 한길긴뜨기를 해주시고, 색을 바꾸기 전에 여기가 이렇게 옆면이 올라오는 것이기 때문에 모양을 잡아서 여기서만 살짝 이 초록색 실을 당겨서 모양을 잡는데 사용을 할게요. 이렇게 아주 살짝만 당겼어요. 그 다음에 당긴 다음에 실을 바꿔주고 하나, 둘, 셋, 넷, 4개 다 빠지지 않게 떠주는데 이 사슬의 꼬리실도 안고 뜹니다. 하나, 둘, 셋, 넷 하고 색깔 바꾸기 전에 이렇게 각 한번 잡아서 노란색 실을 살짝 당겨주고 바꾸고 이렇게 옆면이 올라갔어요. 여기 옆면도 마찬가지로 초록색으로 사슬 2개 기둥 그대로 통째로 묶어서 살짝 긴 한길긴뜨기 2번, 옆에 한길긴뜨기 기둥 하나 잡아서 하나, 둘. 다음 단 노란색 한 번 더 해줘야 되니까 지금 이 한길긴뜨기 완성하기 전에 노란색으로 바꿔줘야 하는데, 여기도 옆면 모서리 한번 이렇게 세워서 살짝 당겨서 모양 잡아주고 하고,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 하기 위해서 바늘 넣은 다음에 사용하지 않는 실도 같이 이렇게 걸어서 빼뜨기, 옆면 1단 바닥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규칙 지키면서 이대로 올라가시면 돼요. 실 숨기는 거에 유의하셔서 노란색 똑같이 한 번 더 사슬코 3개, 두 번째 코, 3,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왔고 이렇게 안에 숨겨진 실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 한길긴뜨기에서 색을 바꿀 때 이제 다음 단의 첫 코는 초록색이니까 색을 바꿀 필요가 없어요. 그대로 완성하시고 첫 코에 빼뜨기 하려고 바늘 넣은 다음에 뒤쪽에 사용하지 않는 실 이렇게 얹어서 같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지금 바닥이 이렇게 한 칸씩 있고 옆면을 두 단 한 칸 올렸어요. 그러면은 체커보드 무늬가 6개 생기도록 5번을 더 10단을 뜨고 돌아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이제 이 한 칸짜리 옆면을 따라서 그대로 그 위로 끈을 쌓아 올릴 건데 여기까지 떠진 상태예요. 한길긴뜨기의 마지막 단계에서 빼뜨기를 할 위치에 바늘을 한번 넣은 다음에 노란색 실 걸고 초록색 실로 바꿔서 여기서 빼온 다음에 한길긴뜨기까지 마무리해 주시면 이렇게 노란색 코 위에 다음 단을 올릴 수 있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여기서 시작하는 것보다 여기서 시작하는 게 더 예쁘니까. 그리고 이제 끈을 뜨기 시작할 거예요. 끈은 그래서 기둥코 사슬 3개 뒤집어서 남아있는 실 안고 뜨지 않아요. 왜냐면 갔다가 다시 돌아올 거니까 세로로만 실을 계속 엮어갈 거예요. 여기서 두 번째 코부터 둘, 셋, 넷, 기둥코 사슬 3개 하고 뒤집어서 둘, 셋, 네 번째, 여기 사슬 세 번째를 갈라서 바늘을 꽂고 남아있는 실 이 방향으로 이렇게 한번 바늘에 얹은 다음에 한길긴뜨기 하고 마지막 단계에서는 다시 한번 올려서 노란색으로 기둥코 사슬 3개 갔다가 마지막 코 바늘 꽂은 다음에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걸어오고 여기서 또 바꿔주고 이렇게 끈을 계속 진행하시면 되고, 뒤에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한쪽에만 실이 세로로 엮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핸드폰을 넣어서 착용하시다 보면 끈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많이 늘어나니까 절대 길게 뜨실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초록색, 노란색이 한 세트였을 때 18세트 반복해서 끈 떠서 돌아오세요. 이제 마지막 칸을 뜰 때는 실을 굳이 끌어올릴 필요 없이 한길긴뜨기로 마무리하고 잘라줍니다. 끈 꼬이지 않게 주의하셔서 4칸 건너뛰고 반대편에 4코 한 코씩 감침질. 첫 코는 2번, 옆으로 한 코씩 넘어가면서 마지막 코도 2번, 매듭을 한번 지어주고 실을 숨겨줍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끝! 안녕.